오늘도 살아계신 하나님은 무엇을 하고 계실까요? 내가 우리가 존재하기 이전부터 살아계셨던 하나님, 백 년, 이백 년, 오백 년, 천 년 우리가 이 세상을 떠난다 할지라도 영원히 똑같이 동일하게 살아계시는 그 하나님, 알파와 오메가 되시며 처음과 나중 되시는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서 무엇을 하고 계실까요? 우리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서 하나님이 이미 우리에게 하신 말씀, 약속의 말씀, 언약의 말씀을 그대로 이루기를 원하시며 그 말씀 그대로 성취하기를 원하시고 지금도 그 말씀의 언약을 이루시고 계시는 하나님. 사람들은 말을 해놓고 내가 언제 그랬어? 어, 나 못하겠는데? 난 모르는데? 라고 회피하고 변명하며 시치미를 뜰 할지라도 우리 하나님은 정확하게 말씀하신 그 모든 것들을 한 점도 바꾸지 아니하고 변함없이 그대로 이루어가고 계시는 하나님, 말씀을 성취하시는 하나님, 오늘도 그 하나님은 살아서 약속하신 또 우리가 하신 모든 말씀을 그대로 이루어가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이 기도해 주셔서 지난 월요일 날 갔다가 월화수 삼 일간 집회하고 목요일 날 잠깐 오전에 워싱턴 들렸다가 오후에 바로 비행기를 타고 베이징에 들렸다가 어제 돌아왔어요. 바쁘게 왔는데, 근데 저는 거기 가서 한국 교포를 만나면서 깜짝 놀란 것 중에 하나가 그들이 우리 대한민국을 얼마나 사랑하고 있는지, 우리보다 더 사랑해요. 우리는 그냥 그런가 보다 지내는데 그분들은 다 나를 위해서 교회에서 모일 때마다 대한민국을 위하여 기도하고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너무너무 깊은 관심 가지고 기도하면서 있는데, 많은 분들이 이런 얘기 뭐지만 염려가 커, 걱정이 커, 불안하다는 거예요. 밤잠을 못 이루겠다는 거예요. 우리 대한민국이 어떻게 되겠는가? 이 대한민국 복음의 나라, 믿음의 나라가 어떻게 될 것인가? 이런 것 때문에 걱정이라고 물어보기도 해요. 그런데 제가 부족하지만 이제 말씀 전하고 끝나고 나서 저한테 하는 얘기가, 목사님, 아, 저희는 염려하면서 기도했는데 지금 보니까 한국이 다 그런 건 아니네요. 목사님을 뵈니까, 말씀을 들으니까 자신이 생기고 마음이 놓이고 정말 너무 감사하네요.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와 같이 말씀이 있고 기도하는 또 이러한 분들이 계시다는 걸 생각할 때에 정말 우리가 쓸데없는 걱정을 했군요 하면서 마음이 놓인다고 얼마나 고마워하는지, 얼마나 감사하게 생각하는지, 그러고 보면서 제가 정말 너무나도 감사했어요. 여러분, 그런데 사실 우리 대한민국뿐만 아니라 온 세계 모든 것을 보면은 아닌 게 아니라, 야, 세상이 어떻게 되려고, 여러 가지 자연이나 환경을 봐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염려 아닌 걱정하는 경우가 있는 것은 부인할 수 없는 현실이고 사실이에요. 그러나 우리는 괜찮아요. 문제가 없어요. 왜냐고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 모든 것의 해답은 어디에? 바이블, 성경에 있기 때문이죠. 이 말씀에 모든 문제가 있지만 모든 문제에 해결할 수 있는 키가 바로 성경의 말씀이 있기 때문에 아무리 어려운 문제가 있어도 거기는 분명히 무엇이? 답이 있단 말이에요. 답이 없으면 문제야. 근데 답이 있기 때문에, 정확한 답이 있기 때문에, 해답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문제 없다. 걱정할 것이 없다. 어떠한 상황이 온다 할지라도 거기에 정확한 해답의 답이 있기 때문에, 어디에? 성경에 있기 때문에 우리는 전혀 염려할 것도 불안해할 것도 없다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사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 마지막 종말의 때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고난의 길을 걸어가시면서 예루살렘성에 입성하시고 이제 십자가에 달려서 우리 모든 인간을 위해서 죽기 전에 우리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그러면서 마지막 때에 다시 오실 인자가 올 때의 모습을 이야기합니다. 종말의 때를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 마지막 종말의 때에 인자가 언제 오겠느냐라는 말씀을 얘기하면서 우리에게 당부하는 거예요. 마지막 종말의 때에 우리 인간들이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 우리에게 부탁하는 말씀이에요. 간곡히 당부하는 십자가에 못 박혀 생명을 끝나기 전에 우리에게 당부하신 부탁의 말씀, 우리는 귀담아 들어야 되는데 어떻게 말씀하시느냐? 오늘 본문 삼십육 절 말씀에 이와 같이 말씀합니다.
그러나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의 천사들도 아들도 모르고 오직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그렇습니다. 그날과 그때는 다시 오실 주님, 마지막 때에, 종말의 때에, 그러한 때가 그날을 우리가 아무도 모른다. 그래서 하늘의 천사들도 모른다. 아들도 모른다. 그러나 오직 하나님만 아신다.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이 마지막 때에 알지 못한다고 불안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만 아시기 때문에 하나님께 간구하고 하나님께 의지하고 하나님께 우리가 모두가 맡기면 되는 거예요. 우리의 아버지가 계시는데 무엇이 염려가 돼요? 그런데 우리에게 부탁하는 말씀이 있어요. 바로 아버지만 아시는데, 그런데 지금 우리가 이러한 때는 어떠한 모습이냐 하면서 다시 우리에게 이야기하십니다. 삼십칠 절입니다.
노아의 때와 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러하리라.
그렇습니다. 아무도 모르고 하나님 아버지만 아시는데 바로 그때는 뭐냐? 노아의 때와 같다. 노아의 때와 같이 주님의 오시는 그때도 바로 이와 같이 비슷하다. 인자가 오는 그때도 바로 노아의 때와 같다 하면서 노아의 때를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 주님이 오시는 그때가 언제냐? 그 종말의 때가 언제냐? 답이 있어요. 답이 뭐냐? 아버지만 아시는데 그 답이 뭐냐? 노아의 때와 같다 하는 얘기. 그러면 노아의 때에 어떠하냐 하면서 노아의 때를 우리가 거슬러 보면은 오늘 우리가 주시는 교훈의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이 마지막 종말의 때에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를 알 수가 있는데, 자, 노아의 때와 같다. 노아의 때는 어땠느냐? 자, 다시 삼십팔 절 계속 봅니다. 어떻게 얘기합니까?
홍수 전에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있으면서
그렇습니다. 노아가 홍수가 나기 전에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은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그냥 우리와 지금도 다를 바 없이 이렇게 쭉 살아갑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먹고 마시고 이와 같이 살아가고 있어요. 자, 이와 같이 살아가고 있는데, 그런데 중요한 것은 뭐냐? 삼십구 절이에요.
홍수가 나서 그들을 다 멸하기까지 깨닫지 못하였으니 인자의 임함도 이와 같으리라.
문제는 뭐냐? 이와 같이 살아가는데 다 멸하기까지 사람들이 어떻게? 깨닫지 못한다. 주님이 오시는 그때도 뭐냐? 너희가 깨닫지 못한다는 거예요. 깨달아야 되는데 깨닫지 못하는 것이 문제다. 깨달아야 된다. 지금 이 마지막 때에 현상이 뭐냐? 사람들이 깨닫지 못해. 서로 네가 네가 아니야. 우리 모두 사람은 나의 거울이야, 거울. 거울을 보고 아, 내가 이게 묻었구나 하는 걸 깨달을 수가 있어요. 거울을 보고 아, 나의 온 모습이 이렇구나 하고 내가 고칠 수가 있는 거예요. 우리 모두는 서로 나의 거울이 되어서 우리가 그것을 보고 어떻게 깨달아야 돼. 근데 오늘날 우리의 모습은 깨닫지 못해요.
그리고 여전히 내가 잘났고 뭐하는데 아니다. 깨달아야 된다. 깨닫지 못하는 건 문제다. 자, 그래서 지금 이 시대에 우리의 모습 뭐냐? 노아의 때와 같이 사람들이 먹고 사는 것, 그것이 중요하지만 중요한 것은 뭐냐? 문제는 뭐냐? 깨닫지 못하는 것이 문제다. 자, 그러면 다시 한번 노아의 때를 구체적으로 봅니다. 창세기 육 장 오 절 말씀을 봅니다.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그래요. 지금 이 시대도 노아의 때와 같이 사람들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하지요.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하지요. 근데 중요한 것은 이렇다 할지라도 무엇이 있어야 된다고요? 깨달아야 되는데 깨닫지 못하는 것이 문제다. 아니, 세상에 죄악이 가득한 것도 문제지만 더 큰 문제는 뭐냐? 깨닫지 못하는 것이 문제예요. 우리가 살아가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무엇이 문제냐? 깨닫지 못하는 것이 문제다. 노아의 때도 그렇다 이거예요. 근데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타락했어, 병들었어, 세상이 꼴불견이야, 말세야, 말세지말이야, 서로 얘기하면서 문제는 뭐냐? 내가 깨닫지 못해. That is problem. 이것이 문제예요. 그러한 현상을 보면 깨달아야 될 거 아니냐고요. 근데 깨닫지 못하고 자꾸 이런저런 탓만 하고 가보세요. 다 노나. 제가 이번에도 가서 부흥회한 것 중에 말씀 중에 내용이 뭐냐면은 그러나 이랬어요. 그러나. 좀 그러나예요. 그러나 어땠어요? 창세기 육 장 팔 절 보세요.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네. 아무리 세상에 타락했고 아무리 오늘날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문제가 있더라도 그러나 우리는 은혜를 입은, 은혜 입은 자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은혜란 뭐냐? 깨닫는 거예요. 깨닫는 건 뭐냐? 은혜요. 오늘 시간도 은혜를 받고 깨닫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깨닫는 은혜의 축복이 있어야 이 마지막 종말의 때에 우리는 살아갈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나 노아는 은혜를 입었더라. 그래서 그 당대에 많은 사람들이 타락했고 항상 악한 생각이었지만 그러나 은혜를 입은 노아는 살았어요. 구원받았단 말이에요. 멸망하지 않았단 말이에요. 오늘 우리도 깨닫고 모든 것에 은혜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날씨가 추워도 은혜요, 날씨가 더워도 은혜요, 우리 함께 만나는 것 은혜요, 우리가 같이 살아가는 것 철저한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내가 이 시간도 세상으로 가지 아니하고 주님 앞에 나와서 예배드리며 찬양하며 고백할 수 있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요. 그러나 세상을 따르지 아니하고, 그러나 세상 사람같이 악한 생각을 품지 아니하고, 그러나 노아는 은혜를 입었다 이거예요. 이것이 바로 뭡니까? 깨달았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깨닫는 건데 다시 그 뒤에 창세기 육 장 십칠 절 말씀을 보세요.
내가 홍수를 땅에 일으켜 무릇 생명의 기운이 있는 모든 육체를 천하에서 멸절하리니 땅에 있는 것들이 다 죽으리라.
그렇습니다. 무릇 생명의 기운이 있는 모든 육체를 천하에서 멸절하고 땅에 있는 것들이 다 죽었습니다. 이 노아의 때에, 노아의 때에 다 홍수가 나서 모든 생명, 모든 육체 다 땅에 있는 거 다 죽었습니다. 이와 같이 멸절되었습니다. 더 나아가서 십팔 절 말씀 보십시오.
그러나 너와는 내가 내 언약을 세우리니 너는 네 아들들과 네 아내와 네 며느리들과 함께 그 방주로 들어가고.
예, 다 멸절하고 다 죽임당했지만 그러나, 그러나입니다. 그러나 너 노아, 내가 너와 내 언약을 세운다. 다 멸절하고 망하고 죽고 이 마지막 종말의 때에 두려워하고 걱정하고 근심하지만 그러나 나는 노아 너와 함께 새로운 언약을 세웠다. 그래서 너와 함께 내 아들과 내 아내와 내 며느리와 함께 방주에 들어가라. 여러분, 오늘 이 세상에 많은 사람들, 모든 사람들이 어렵고 힘들고 어려워도 그러나 너, 그러나 나, 그러나 우리인 줄로 믿습니다. 이 그러나의 은혜가 우리에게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다 멸절하고 망하고 죽고 했지만 그러나 노아는 달랐어요. 하나님께서 언약을 세웠습니다. 노아와의 언약, 약속의 언약. 오늘 시간도 우리가 어렵고 힘들고 피곤하고 지친다 할지라도 그러나 하나님과 나와의 언약의 약속 그대로 이루어집니다. 은혜를 입은 우리에게, 깨닫는 우리에게 하나님은 그 언약을 세워서 나는 물론 아들과 아내와 며느리까지 다 하나님께서 살려주시는 놀라운 은혜. 이것이 바로 노아의 때에 그렇다 이거예요. 노아 세워.